안녕하십니까, 써니경제티비입니다. 자, 오늘 삼월 이십, 삼월 팔일이죠. 삼월 팔일 금요일 장 마감했습니다. 자, 이제 세 시 이십육 분을 돌아서고 있는데요. 이번 주는 뭐 지수 나쁘지 않았습니다. 나쁜 날도 있고 안 나쁜 날도 있었는데 뭐 거의 횡보장이라고 보면은 무난할 것 같습니다. 어저께 이어서 오늘도 어, 써니경제티비에서는 바이넥스 육 퍼센트, 제이오 구 퍼센트의 수익을 챙겼습니다. 바이넥스는 좀 일찍 파는 감이 있었는데요. 좀, 어, 패턴이 무너지는 패턴 같아서 일찍 팔았더니 안 죽이고 잘 살려서 이십삼 퍼센트 지금 현재 가 있습니다. 좀 아쉽죠. 제이오는 잘 팔았습니다. 잘 팔, 우리가 좀 팔고 좀 무너졌습니다. 그렇게 해서 오늘은 써니경제티비 유료 멤버십에서는 십사 퍼센트의, 아, 십오 퍼센트죠. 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일단 챙겼습니다. 금요일장 그냥 가면 섭섭한데 어쨌든 수익 잘 내고 가서 다행입니다. 자, 요즘 써니경제티비에서는 급등클럽에서 수익이 너무 잘 나고 있습니다. 급등, 매일매일 급등, 아침에 한 시간 일찍 급등클럽 영상을 올려드리는데 거기에 나오는 종목들로 어, 당일 매매 하시는 분들 수익이 아주 잘 나고 있습니다. 급등클럽에 유튜브에서 급등클럽을 가입하실 수 있으니까 요 영상 밑에, 어, 바로 가입이라는 글자 눌러서 가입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. 저는 다음 주 지수가 좋아지길 바라면서, 어, 월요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종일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